디자인 거버넌스. 디자인? 주어진 목적을 조형적으로 실체화하는 것. 그러면 디자인 거버넌스의 목적은 공공 문제의 해결이겠지?
야, 뭐해? 촬영 안 가?
너 촬영 있어? 내일인 줄? 아, 오늘이네? 아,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빨리 옷이나 해. 늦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절 찾아오셨나요?
어, 어, 그...
아니야, 줘봐. 아. 예, 저희가 그 디자인 거버넌스 디지몬 팀이지 않습니까? 그 무엇보다 저희가 디자인 거버넌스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은 이 디자인 거버넌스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그래야지 또 구독자분들께 설명도 하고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어, 주무관님께 인터뷰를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주무관님은 어디 소속이시고 주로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서울시 문화본부 디자인 정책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어, 생활안심 디자인 사업 그리고 디자인 행정 서비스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디자인 거버넌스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질문통에 저희가 질문을 몇 개 또 해놨잖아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뽑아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질문 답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디자인 정책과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디자인 사업 중에서 사회문제 해결 디자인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먼저 사회문제 해결 디자인 사업이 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사회문제 해결 디자인 사업이란 다양한 어떤 사회적 문제들에 대한 시민의 요구를 먼저 우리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시민과 함께 또 디자인을 통해서 가장 효율적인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어떤 디자인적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저희가 범죄, 고령화, 치매, 비만, 뭐 학교 폭력, 스트레스, 뭐 이런 정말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저희가 다양하게 다루고 있고요. 이천십이 년부터 염리동 범죄예방 디자인 사업을 시작으로 저희가 십여 년간 사회문제 해결 디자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자인 정책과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포스터 만드냐, <laughs> 예, 뭐 패션 디자인을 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근데 그런 공공공간에 붙어있는 사업 홍보 포스터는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부서에서 만드시는 거고, 이제 저희 디자인 정책과에서는 공공디자인, 뭐 예를 들면 제 방금 말씀드린 사회문제 해결 디자인이라든지 유니버설 디자인 뭐 이런 분야와 또 공공미술 분야를 다루는 그런 정책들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정책과에는 디자이너들만 근무하시나요? 예, 많이들 여쭤보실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네, 네.
<laughs>
결론은 아닙니다. 네, 디자이너들도 있지만 저희 과에서는 공공미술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미술, 예술에 관련된 전문가분들도 계시고요.
어,
그리고 행정, 행정직, 건축직들도 같이 근무를 하고 계세요.
어.
그러니까 디자이너들도 행정 업무를 하고 있고 또 행정이나 건축직 분들도 이제 디자인이나 공공미술 관련된 그 내용들을 많이 파악하고 공부하고 계셔가지고 이제 서로 사실은 시너지가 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거버넌스 사업에 참여하는 시민분들도 그냥 그 주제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이 참여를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학대 피해 아동 관련된 주제를 진행했을 때는 제안자 자체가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동학대랑 같이 동석을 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해서 제안을 해주셨고 그분이 직접 팀원으로 참여를 하셔서 네, 활동을 하셨고요. 뇌성마비 사업 같은 경우는 뇌성마비 자녀를 둔 어머님들이 참여를 다수 해주셔가지고 그분들이 직접 피드백 해주시고 네, 어떤 게 필요한지를 다 얘기해 주시고 네, 그런 게 거버넌스인 거죠. 네, 그런 실질적인 이해관계자와 디자이너와 또 이런 정책을 펼치는 뭐 공무원분들이라든지 또 이제 또 후원을 해주실 수 있는 기업이라든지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어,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디자인 거버넌스 사업입니다.
그러면 주무관님께서는 디자인과 나오셨나요?
네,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네.